먼저 반전 증폭기 회로 구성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 동그라미가 표시입니다. 위아래를 잘 맞춰서 해야 되고 저렇게 다리가 벌어져 있어서 넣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좀 좁혀서 넣어야지 딱 들어갑니다. 그냥 힘으로 막 끼우면 다리가 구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도 지금 좌우 반전이 된 영상입니다. 먼저 VCC를 꼽을 선과 마이너스 VCC를 꼽을 선을, 이건 그라운드입니다. 반전 증폭기에서 플러스 단자에는 그라운드로 가야 됐죠. 그리고 마이너스 VCC입니다. 그리고 저항 R1, 10kΩ짜리 R1입니다. R1은 마이너스 단자로 들어갔죠. 이제 R2입니다. R2는 이렇게 출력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 사이에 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다리와 두 번째 다리 사이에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신호가 들어가야 되죠. 반전증폭기에서는 R1으로 신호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건 출력 단자에 오실로스코프로 보기 위해서 미리 선을 뽑아봤습니다. 이건 이제 그라운드를 미리 뽑아봤습니다. 또 그라운드 측정용으로 그라운드를 하나 더 뽑아봤습니다. 이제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건 이제 좌우 반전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라운드 단자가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 더 꼽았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첫 번째 전원으로 VCC에 플러스를 걸어주고 그라운드에 마이너스 단자를 물려줬습니다. 다음 마이너스 VCC를 연결하려면 두 번째 전원 공급기에 플러스를 그라운드에 걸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 전원 공급기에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VCC에 연결합니다. 지금 선이 자꾸 빠져서 꼽은 겁니다. 헷갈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VCC입니다. 전원 공급기 두 번째 거의 마이너스 단자입니다. 그리고 함수 발생기입니다. 함수 발생기의 플러스는 아까 R1으로 들어가야 한다 했죠. 이렇게 R1과 연결됐습니다. 이렇게 들고 하니까 화면이 많이 흔들리네요. 이게 함수 발생기의 마이너스는 그라운드로 가야겠죠. 이게 다 그라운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실로스코프입니다. 오실로스코프의 집게도 그라운드에 걸어주고 지금 출력 파형을 보기 위해서 아웃풋 단자 OpAmp의 1번 단자에다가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출력만 볼 게 아니라 입력도 오실로스코프로 같이 보면 좋겠죠. 그래서 오실로스코프의 입력 단자도 연결했습니다. 이 입력은 함수 발생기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전원 연결이 끝났습니다. 이제 함수 발생기 설정입니다. 지금 PPT에는 10kHz라고 했는데 제가 영상에서는 5kHz로 했네요. 이렇게 파형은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니까 10kHz로 하고 실험하시면 됩니다. Peak to peak는 5V 줬습니다. 이제 함수 발생기에 인가를 하면 이렇게 입력 전압이 지금 두 번째 오실로스코프의 scope probe가 두 번째 probe가 입력에 연결되어 있고 지금 첫 번째 probe가 출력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입력보다 출력이 더 작죠? 왜 그런지는 예비 보고를 했거나 동영상을 봤다면 이해가 될 겁니다. 비반전 증폭기는 무조건 출력이 입력보다 크지만 이거는 반전 증폭기라서 저항 비에 따라서 출력이 입력보다 더 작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정을 위해서 이 오실로스코프에서 measure를 눌러서 지금 측정을 하는 모습입니다. 값 측정을. 이거는 오실로스코프마다 다 달라서 자기 오실로스코프에서 여기 있는 measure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선택해 보시면 됩니다. Peak to peak라는 항목이 있을 겁니다.
첫 번째 probe의 peak to peak, 그리고 두 번째 probe의 peak to peak입니다. 하면 이렇게 값이 나오죠. 지금 봤을 때 입력은 peak to peak가 5V인데 출력은 2.98입니다. 뭐 측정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이렇게 조금 값의 차이가 조금 있지만 거의 비슷하죠. 이론값이랑. 이론값은 여기 곱하기 0.56배가 돼야 되지만 한 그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실험으로 R2 값을 바꿔야겠죠. 5.6kΩ짜리를 이제 30kΩ로 바꾸는 게 두 번째 단계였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자리에 지금 1번과 2번 사이에 R2 30kΩ짜리 R2를 단 겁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대충 이렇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출력 파형입니다. 이렇게 5.26 peak to peak는 뭐 이 두 번째 채널의 peak to peak는 계속 똑같겠죠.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출력 단자의 peak to peak가 15V로 늘었습니다. 거의 3배죠. 이득이 3배 맞습니다. 금방 끝나죠. 이제 다음은 R2를 또 빼고 이제 30kΩ를 빼고 100kΩ를 달고 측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뺄 때마다 그냥 혹시 모르니 전원 공급기는 껐다가 이렇게 저항을 연결하고 다시 저항을 다 연결하면 전원 공급기를 공급시켜 주세요. 그렇게 했을 때 출력 파형입니다. 이렇게 입력은 그대로 5. 지금 이 스케일이 작아져서 5.8이라고 읽는데 뭐 스케일을 더 줄여보면 더 정확하게 나옵니다. 지금 이 채널 1을 보기 위해서 스케일을 5V, 5V로 맞춘 화면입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제 출력이 peak to peak가 거의 30이 나왔죠. 이제 이득이 원래 10배여야 되는데 지금 clipping이 일어난 겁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입력 VCC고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VCC인데 이 이상을 넘어갈 수가 없죠. 그럼 첫 번째 반전증폭기 실험 세 가지가 벌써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서 두 번째 비반전증폭기로 먼저 바꾸기도 쉽게 바꾸는 과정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아까 R2를 100kΩ짜리를 썼는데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려면 5.6kΩ로 바꿔야겠죠. 뭐 본인이 안 헷갈린다면 3번 R2는 100kΩ부터 진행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자리에 R2를 이제 100kΩ에서 5.6kΩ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전 증폭기에서 비반전 증폭기로 바뀌었으니까 회로도 조금 달라지겠죠. 이제 입력 신호 부분이 달라집니다. 원래 입력이 R1을 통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단자로 들어갔다면 이제 신호는 이 플러스 단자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R1이랑 연결된 이 부분은 접지시켜야겠죠. 이렇게 플러스 단자에 이제 신호가 들어가야 돼서 그라운드 연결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신호선입니다. 그리고 R1을 그라운드로 보냅니다. 간단하죠? 이제 반전 증폭기에서 비반전 증폭기로 바꿀 때 겨우 이 두 개만 바꾸면 끝납니다. 전체적인 모양은 뭐 이렇게 됩니다. 거의 다른 게 별로 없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똑같은 신호를 인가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스케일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스케일을 똑같이 2V, 2V로 바꿔봤을 때 이렇게 입력은 peak to peak 5, 출력은 peak to peak 8 정도 나옵니다. 이득이 1.56배여야 되는데 얼추 비슷하죠. 5V에 1.56 하면 한 7.8 그 정도 거의 비슷합니다. 또 똑같이 두 번째 실험을 하기 위해서 R2를 빼고 5.6kΩ을 빼고 이제 10kΩ을, 30kΩ을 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럼 이제 비반전 증폭기에서 이득은 4배가 돼야겠죠. 스케일을 다시 조절하고 있습니다. 너무 커서 삐져나와서. 그럼 이런 모양으로 나옵니다. 거의 5V 넣었으면 20V 출력, 이렇게 거의 4배가 되죠. 벌써 마지막입니다. 이제 다시 30kΩ을 빼고 100kΩ을 R2 자리에 꼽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출력 파형입니다. 이렇게 아까 반전 증폭기 때랑 똑같이 위아래로 클리핑이 일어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득이 11배여야 되는데 지금 11배가 되기까지는 공급 전압이 부족해서 이렇게 잘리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플러스 15V, 마이너스 15V까지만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번 실험은 엄청 간단하다고 생각되는데 이렇게 OpAmp TL072를 거꾸로 끼운다거나 이상한데 VCC를 연결하면 이게 바로 터지거나 연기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런 점을 주의해 주세요. 그럼 12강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